중국어 단어를 보다 보면요, 于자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. 주로 다른 글자하고 붙어서 한 단어를 이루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체 의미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자체 의미, 그리고 于자가 들어간 단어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면서 뜻이 유사한 중국어 단어를 보다 보면요, 于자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. 于是, 至于, 주로 다른 글자하고 붙어서 한 단어를 이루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이 于자를 자체 의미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위에 자체의 의미, 그리고 于자가 들어간 단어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면서 뜻이 유사한 对于, 关于의 차이를 설명해 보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보세요. 于의 사전적인 의미를 보는 게 중요하겠죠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밑에 자막이 나가는데요. 在, 从, 到, 对, 给 복잡하죠. 뭐뭐에, 뭐뭐에서부터 혹은 뭐뭐에 대해 이런 많은 뜻이 있는 문어 다리 같은 그런 단어입니다. 그런데 이 뜻들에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어요. 어떤 정보를 소개한다라는 개념, 그런 힘이 있는 거예요. 뭐뭐에의 의미로 쓰이면 뒤에 장소라는 정보가 나오겠고, 뭐뭐에 대해로 쓰이면 그 뒤에 대상이라는 정보가 나오겠죠. 일종의 표지판입니다. 그래서 이 글자 모양이 표지판 같이 생기지 않았습니까? 물론 이 글자의 변천을 보시면요, 옆에 갑골문에서 지금까지의 변천 과정이 나와 있는데, 중국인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이 어원에 대해서 우리도 알 도리가 없다. 왜냐하면 굉장히 추상적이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는 정말 직관적으로 이 글자를 표지판이라고 정해 보겠습니다. 왜냐하면 정말 표지판이거든요. 이제 于가 들어간 이란성 쌍둥이 같은 두 글자, 对于, 关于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对于. 对는요, 대할 대, 누군가를 상대한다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그 뒤에 표지판 于가 나오니까 对于 뒤에 나오는 대상이나 사실에 대한 자신의 주관적인 견해를 표현하는 경우가 많겠죠. 두 번째, 关于. 관자는요, 빗장관이에요. 문하고 문을 빗장으로 내려서 이렇게 잠그는 거죠. 과거에는 성문이 이 빗장이 딱 닫히는 시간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. 모르면 못 들어가니까. 그래서 이 글자 자체의 뜻은요, 뭐뭐의 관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뒤에 于라는 표지판이 오니까 그 뒤에는 객관적인 정보, 성문이 언제 닫히냐, 뭐 이런 객관적인 사실적인 정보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 것이겠죠.
예문을 보시면서 두 단어의 차이를 분석해 보겠습니다. 예문을 보시면 확실히 이해하게 되실 거예요. 첫 번째, 이제 예문에 보시면요, 땡땡이 있습니다. 이 땡땡이 있는 자리에는 关于 혹은 对于가 들어가는 거예요. 예문을 보시면서 어떤 것을 넣는 게 적합한지 생각해 보시라는 거죠. 첫 번째, 땡땡이 나오고요. 这个问题议论纷纷. 이 문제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하다라는 뜻이죠. 의견이 분분하다. 서로 다 주관적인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러니 이 문장 앞에는 뭐가 나오죠? 对于가 나오겠죠. 두 번째, 땡땡 她的假心假意我特别讨厌. 그녀의 가정스러움에 대해서 나는 정말 혐오스럽다. 내 주관적인 느낌을 얘기를 하는 거죠. 역시 땡땡 안에는 对于가 들어가겠죠. 세 번째, 땡땡이 나오고요. 昨天发生的事情我真的不在意. 어제 일어난 일에 대해서 나는 정말 신경 안 써 라는 뜻이죠. 신경 안 쓰는 건 내 주관적인 느낌이잖아요. 역시 对于가 들어가겠네요. 계속 이어서 예문을 보도록 하시죠. 첫 번째 예문, 땡땡이 나오고요. 这件事你听过吗? 이 일에 대해 너 들은 적이 있니? 이 일에 관해서 너 들은 적이 있어? 그 다음에 무슨 대답을 하는데 이건 객관적인 사실을 질문한 거잖아요. 객관적인 사실을 질문한 거니까 关于가 되겠네요. 두 번째, 这不是 땡땡 宗教信仰. 이건 종교 신앙에 관한 게 아니야. 객관적인 사실이죠. 답은요, 关于가 되겠네요. 세 번째, 这些都是 땡땡 未来的事情. 이것들은 모두 미래에 관한 일이야. 역시 객관적 사실이죠. 关于가 정답이겠습니다. 물론 이 단어를 혼용해서 쓸 수 있는, 여기에 써도 되고 저기에 써도 되는 그런 문장도 많이 있어요. 더 다른 쓰임새 설명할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. 다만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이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기를 바래요. 첫 번째, 于는 뭐다? 바로 표지판이다. 두 번째, 对于 뒤에는 주관적인 느낌이 주로 나온다. 세 번째, 关于 뒤에는 객관적인 사실이 주로 나온다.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再见. 오늘 보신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3종 세트 부탁드립니다. 谢谢大家.